옆 사람하고 인사 이렇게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당신을 사랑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인사 나누겠습니다. 예. 그리고 앞뒤로 한번 이렇게 인사 나누겠습니다. 당신이 저에게 조금 잘못해도 용서하겠습니다. 예, 아멘. 오늘 메시지는 상당히 무겁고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저도 잘 못하는 사랑과 용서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야 되기 때문입니다. 그렇지만 주님의 다스리심과 임재하심 가운데에서 이 놀라운 메시지가 임진규 목사의 개인적인 의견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서 여러분들에게 들려지고 실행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럼 이 순간 요셉의 용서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트라우마라는 말이 있습니다. 많이 들어보셨죠? 더 정확하게는 우리가 보통 트라우마라고 부르는데 더 정확하게는 이거죠. PTSD, Post Traumatic Stress Disorder, 이거를 얘기하는데 번역하자면은 이겁니다. 외상 후 스트레스성 장애를 트라우마라고 우리가 보통 부릅니다. 이것이 무엇이냐면 어떤 큰 사건이나 사고를 우리가 겪게 되면은 그것이 잘 잊혀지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이미 시간이 오래 지났는데도 불구하고 그때 비슷한 순간이나 아니면 그때가 그려질 만한 어떤 상징적인 무엇이 보이기나 할 때 우리는 마치 예전에 그 사건과 사고를 당했었던 것과 같이 똑같은 반응을 불러일으킵니다. 심장이 뛰고요, 분노가 올라오고 다시금 그때의 상처나 기억 때문에 힘들어하고 아파하는 것, 그것을 PTSD, 트라우마다라고 부릅니다. 이것이 우리나라 속담에도 있죠. 자라보고 놀란 가슴, 솥뚜껑 보고 놀란다. 이게 대표적인 이 PTSD에 대한 현상들을 얘기를 하는 겁니다. 저에게도 이 트라우마가 사실 좀 있습니다. 뭐가 있냐면 예전에 대학생 때쯤에 저희 가족이 같이 온 가족이 차를 타고 가다가 교차로에서 신호를 어기고 오는 차량의 오른쪽을 크게 부딪힙니다. 그래서 차가 한 바퀴 반을 구른 적이 있었습니다. 그때 다행히도 저는 부상을 심각하게 입지는 않았어요. 그러나 제가 몸과는 다르게 정신적으로 좀 상처를 입었었던 것 같습니다. 뭐냐면 그때 이후로 운전을 하기가 상당히 힘들었었다라는 거예요. 나는 괜찮겠지라고 생각을 했는데 운전을 할 때 이상하게도 왼쪽에서 차가 지나가는 거는 괜찮습니다. 근데 오른쪽에서만 차가 가까이 오면은 식은땀이 나는 거예요. 깜짝깜짝 놀라는 거예요. 사실 정확하게 보자면 그렇게 가까이 붙는 것도 아닌데 오른쪽에서 차가 올 때마다 묘하게 긴장되고 땀이 흐르고 심장이 두근거리고 뭔가 좀 운전하기가 좀 힘들고 거북한 그런 느낌들이 지워지지 않아 한동안 고생했고, 지금은 많이 극복했지만 지금도 묘하게 오른쪽은 좀 더 이렇게 간격을 띄게 되는 운전 습관이 생기게 되었습니다.
예전에 그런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어요. 어떤 친구가, 어떤 사람이 덩치도 크고 키도 큽니다. 힘도 잘 쓰게 생겼고 싸움도 잘하게 생겼는데 그 사람이 군대에서 어떤 한 고참한테 심하게 괴롭힘을 당했었대요. 군대가 이제 특수 상황인지라 개기고 싶었지만 개길 수 없었고 그렇게 괴롭힘을 꾹꾹 참으면서 이제 제대를 한 거죠. 제대를 하고 사회에 나와서는 생각할수록 그 고참이 너무나 괘씸하고 자기를 괴롭혔던 게 열이 받아서 내가 일부러 찾아가서까지는 하지 않지만 어디 한번 우연이라도 뭐 만나기만 해봐라. 내가 가만 안 둔다. 이제 나와서는 고참도 아니니까 내가 혼쭐을 내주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어느 날 진짜로 마주치게 된 거예요. 횡단보도 하나를 사이에 두고 바로 맞은편에 자기가 그 이를 갈던 그 고참이 눈에 띄었다는 겁니다. 와, 그동안 만나기만 해봐라 라고 이를 갈고 있었는데 그 고참을 딱 보자마자 사실 처음 들었던 생각은 뭐냐면 식은땀이 나기 시작하고 눈을 못 마주치겠더라는 겁니다. 예전에 당하고 맞고 머리를 조아리던 그 기억들이 떠올리면서 심장이 뛰고 두근거리고 동공이 확장되고 오히려 피하고 싶고 숨고 싶어가지고 어디 피할 데 없나 돌아갈 데 없나 이것을 두리번거리면서 찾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근데 횡단보도 신호가 짧잖아요. 갑자기 불이 바뀌었고 이제 서로 건너게 되는 때가 돼서 이제 건너게 됐는데 와, 어떻게 하나 어떻게 하나 하면서 조마조마하고 날 알아보면 어떡하지라는 생각으로 피하고 싶다라는 생각으로 눈이 마주쳤는데 자세히 보니까 그 고참이 아니더란 겁니다. 아, 닮은 사람이구나. 그때서야 그 친구가 그걸 알았대요. 아, 내 생각과 다르게 트라우마가 극복되는 게 아니구나. 거기서 내가 벗어나지 못하는 나약한 인간이구나. 이것을 깨달았답니다. 그렇습니다. 사건과 사고, 이런 상처들은 우리의 마음 가운데 깊은 상처를 내고요. 그것은 인간이 극복하기가 사실 쉽지 않은 겁니다. 오늘 말씀은 요셉의 뒷이야기입니다. 세상은 요셉을 끌어다가 바닥으로 내치고 누명을 씌웠습니다. 계속해서 요셉은 거기 가운데 버둥거렸지만 세상은 만만하지 않았습니다. 계속해서 요셉을 억누르고 누명을 씌우고 바닥으로 내려치기를 반복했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셉은 놀랍게도 믿음으로 버티어내고 버티어내고 버티어내다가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구원하심 가운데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이집트의 총리가 됩니다. 그 하나님께서 놀라우신 은혜 가운데 이집트의 총리로 세워지고 하나님이 주신 꿈 이상으로 놀랍게도 그 이집트 전역의 수많은 사람들을 살리는 그 하나님의 꿈을 성취를 하게 되었습니다.
노예 생활할 때나 죄인의 오명을 뒤집어 썼을 때에는 상상도 못했었던 상황들일 텐데 하나님께서 일하시자 그 모든 일들이 현실적으로 일어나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이집트의 총리가 된 후 요셉은 형제들을 만나게 되었었고요. 친동생인 베냐민의 무사함을 확인한 후에는 모든 가족들을 이집트로 불러서 살게 되었습니다. 오늘 말씀은 어떤 말씀이냐면 그렇게 살다가 시간이 꽤 지난 후에 요셉의 아버지 야곱이 소천을 한 이후에 벌어진 사건을 다루는 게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 말씀입니다. 요셉의 형들은 가뭄의 위기 가운데 요셉의 도움으로 살 수가 있었습니다. 7년의 풍년 뒤에 찾아왔던 7년의 가뭄, 이것은 우리가 상상할 수 있는 그런 두려움 그 이상의 것이었습니다. 여러분들 좀 한번 구체적으로 생각을 해봤습니까? 우리가 이 성경에 문자적으로 적혀있기 때문에 7년 풍년, 7년 가뭄 하면 뭐 대충 한두 끼 굶음 정도 이런 거 생각을 하는데 7년 가뭄은 우리가 상상하는 재앙 이상의 상상입니다. 물과 식량이 부족한 가운데에서 오는 사회적인 혼란, 그리고 절대적으로 식량이 부족해진 상황 가운데에서 오는 위기, 이것은 우리가 감히 체감해 본 적이 없는 엄청난 재앙입니다. 이것을 좀 비교하자면 무엇이 있을까 보니 중국에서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1958년에 어느 날 마오쩌둥이 김정은처럼 이제 공산당이 늘 그러잖아요. 이런 그런 공장 현장이나 농촌 현장 같은 것들을 시찰하러 방문을 하는데 이 마오쩌둥이 농촌의 벼수확 현장을 시찰을 나간 겁니다. 근데 그때 무엇을 봤냐면 농민들의 벼 나달을 훔쳐먹는 참새를 본 거예요. 그러자 마오쩌둥이 손가락으로 참새를 가리키며 딱 이 말 한마디를 합니다. 인민들의 식량을 축내는 해로운 새다. 저 참새들을 전부 다 죽여라. 이 명령을 내리는 거예요. 마오쩌둥의 그 한마디로 중국 전역에서 참새 사냥이 시작돼 버렸습니다. 일사천리로 중국 공산당과 중국 국민들이 이때 마구잡이로 참새를 잡기 시작했고 순식간에 2억 마리가 넘는 참새들을 전부 다 잡아다가 죽여버렸습니다. 이렇게 참새를 다 죽였으니 이제 더 많은 수확을 거둘 수 있겠지 생각을 했는데 그때부터 1960년까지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중국 전역에서 병충해로 인한 어마어마한 가뭄이 진행됩니다. 참새가 없으니까 중국 전역에 해충들이 바글바글 끓기 시작한 겁니다. 그래서 이 해충 벌레들이 어떻게 하냐면 벼뿐만 아니라 모든 잡풀들까지도 새싹일 때 전부 다 먹어치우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농사가 전부 다 망해버리게 됐습니다. 이때 평균을 내자면 약 3년간의 가뭄을 중국이 경험하게 됐는데 이 3년의 가뭄으로 몇 명이 죽었는지 아십니까? 몇 명 정도 죽었을까요? 이때 공산당들이 내놓은 통계로 4천만 명이 굶어 죽습니다. 4천만 명. 우리나라 인구 거의 전체에 달하는 인구가 굶어 죽은 겁니다.
그리고 이것은 공산당들이 내놓은 통계였으니까 정확한 것이 아니라 상당히 많이 줄인 통계라는 거죠. 그러니까 어마어마하게 많은 사람들이 3년 가뭄으로 굶어 죽었던 겁니다. 그렇다면 3년이 아니라 7년은 어떨까요? 그렇습니다. 7년의 가뭄은 완전 전멸에 가까운 대재앙입니다. 인류가 이 가뭄을 버텨내지 못합니다. 그러한 재앙 가운데에서 이 요셉의 형제들은 요셉 덕분에 살게 됐습니다. 자신들을 미워했던 요셉, 자신들이 미워했던 요셉, 자기가 죽이려고 했던 요셉, 이미 마음에선 죽었겠거니 생각했던 그 요셉이, 노예로 팔려갔던 그 요셉이 자기들의 생명을 살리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그 요셉 덕분에 살게 되었고 지금 이집트에서 편하게 살게 되었는데 이 형제들은 사실 마음 한편으로 항상 두려워했습니다. 왜요? 자기들이 저지른 죄가 있었으니까. 그리고 입장을 바꿔 생각해보면 내가 요셉이었으면 형들 가만 안 뒀겠다. 입장을 바꿔 생각해 봤을 때 내가 요셉이었으면 틈 봐서 반드시 복수했겠다. 이 생각이 드는 거예요. 형들은 요셉을 믿지 못하겠는 거예요. 왜냐고요? 형들은 요셉도 자기들과 비슷한 생각, 비슷한 마음일 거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자기들은 손해봤다 싶으면 이를 갈고 피해봤다 싶으면 복수해야 직성이 풀리는 사람들이었으니까. 그러니까 야곱이 요셉을 편애하는 게 너무나 미워서 요셉을 죽이고 싶었고 그렇게 시도를 했던 사람들이니까 요셉을 이해 못하는 겁니다. 그러한 생각을 갖고 있는 형들로서 그래서 생각을 해봤습니다. 요셉이 왜 복수를 안 하지? 과연 우리가 이대로 괜찮을까? 형들이 고민을 해봤는데 요셉이 복수를 안 하는 이유를 모르겠는 거예요. 왜 쟤가 우리한테 복수를 안 하는 거야? 야, 우리 쟤 죽이려고 했잖아. 쟤가 요셉이 우리를 살려줄 이유가 없잖아. 곰곰이 생각하고 머리를 모아본 결과 아무래도 결론이 하나밖에 안 나는 거예요. 뭐냐면, 요셉이 우리에게 복수를 하지 않는 이유는 딱 한 가지야. 뭔데? 야곱이야, 야곱. 아버지 때문에. 요셉 효자잖아. 아버지 혈압으로 쓰러지는 거 못 보잖아. 그래도 아버지가 우리 죽으면 슬퍼하실 거잖아. 그러니까 요셉이 아버지 때문에 우리를 안 건드는 거야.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던 거예요. 그런데 이제 드디어 문제가 생겼죠. 요셉이 자기들을 해하지 않는 유일한 이유라고 생각했던 그 야곱이 수명이 다한 겁니다.
야곱이 소천하게 되었어요. 그래서 요셉이 야곱의 장례를 치르기 위해 고향인 가나안 땅까지 갔고 거기에 야곱을 묻고 다시 돌아옵니다. 애굽으로 돌아오는데 이제 큰일 난 거예요. 야, 요셉 돌아오면 어떡하냐? 아버지 장례 끝나고 나서 이제 이집트로 돌아와서 우리 어떡하냐? 몽땅 죽게 생겼는데 어떡하냐? 형들이 같이 머리를 모아서 이제 굴려낸 최후의 생각. 야, 이집트를 도망갈까? 아니야. 이집트의 이 거대한 세력이 안 미치는 곳이 어딨어? 우리가 숨으면 요셉이 반드시 찾아낼 거야. 야, 그럼 어떡하지? 어떡하지? 유일하게 생각해낸 방법, 그것 역시 야곱이었습니다. 아버지의 이름을 사용하자. 그래, 아버지가 이런 유언을 했다고 얘기하자. 이게 형제들이 생각한 유일한 잔머리 계획이었습니다. 우리 그 부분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50장 16절에서 17절입니다. 창세기 50장 16절에서 17절 한 목소리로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요셉에게 말을 전하여 이르되 당신의 아버지가 돌아가시기 전에 명령하여 이르시기를 너희는 이같이 요셉에게 이르라. 네 형들이 네게 악을 행하였을지라도 이제 바라건대 그들의 허물과 죄를 용서하라 하셨나니 당신 아버지의 하나님의 종들인 우리의 죄를 이제 용서하소서 하매 요셉이 그들에게 하는 말을 들을 때에 울었더라. 아멘. 사실 야곱은 이런 말을 한 적이 없습니다. 그리고 그 사실을 요셉도 알고 있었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제 이 형제들이 더 괘씸해집니다. 아버지가 하지도 않은 말을 가지고 뻔뻔하게 아버지 이름 팔아가면서 거짓말을 하는 형제들이 얼마나 한심해 보이고 불쌍해 보이고 나빠 보였겠습니까? 그리고 이제 생각을 해봅시다. 요셉이 어떤 인생을 살아왔습니까? 요셉이 아무리 믿음이 좋고 특별하고 남다르다 하더라도 그도 인간입니다. 어떻게 기억이 나지 않고 어떻게 상처가 없겠습니까? 형들이 어떻게 했냐면 자기를 죽이려고 달려들어서 폭력을 행했습니다. 자기를 벗겨놓고 구덩이에 던져놓고는 낄낄거리면서 야, 네가 꾼 꿈이 어떻게 되는지 두고 보자 라면서 비웃었었습니다. 그 형들로 인해서 노예 생활을 하며 겪었던 그 수많은 시절들이 있습니다. 주인에게 채찍을 맞고 수많은 모욕적인 시간을 겪었겠죠. 그리고 다시 또 주인마님의 모함에 의해서 성범죄자가 돼서 이제 완전히 끝난 건가라고 생각을 했었던 그 수많은 모욕적인 순간들이 있었습니다. 그 죽을 것 같이 고통스러웠던 세월들, 그 수많은 시간들이 있었는데 지금 눈앞에 있는 이 형들, 그 형들이 모든 고통의 시간들의 원흉이었습니다. 게다가 복수를 할 수 있는 게 요셉에겐 어렵지 않은 상황입니다. 요셉은 고생할 필요가 없습니다. 더 글로리에 나오는 송혜교처럼 어떻게 할까 머리를 싸매고 전전긍긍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한마디면 됩니다. 얘들아, 이 한마디면은 이집트의 군인들이 와서 형들을 전부 다 도륙냅니다.
이제 게다가 요셉의 마음에 거리낄 수 있는 야곱마저 이제는 소천했으니 정말 요셉을 막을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셉이 복수를 하지 않습니다. 왜 그럴까요? 어떻게 이럴 수 있을까요? 형들은 상상을 못하며 이해를 못하겠지만 놀랍게도 요셉은 사실 오래전에 이미 형들을 용서한 상태였습니다. 그 흔적이 요셉이 자녀들의 이름을 짓는 데에서 드러나 있습니다. 우리 창세기 41장으로 가서 50절에서 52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41장 50에서 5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읽어봅시다. 시작. 흉년이 들기 전에 요셉에게 두 아들이 나되 곧 온의 제사장 보디베라의 딸 아스낫이 그에게서 낳은지라. 요셉이 그의 장남의 이름을 므낫세라 하였으니 하나님이 내게 내 모든 고난과 내 아버지의 온 집 일을 잊어버리게 하셨다 함이요, 차남의 이름을 에브라임이라 하였으니 하나님이 나를 내가 수고한 땅에서 번성하게 하셨다 함이었더라. 아멘. 요셉이 총리가 되고 풍년이 끝나기 전에 7년의 흉년이 다가오기 전에 제사장 보디베라라는 사람의 딸 아스낫이라는 여자와 결혼을 합니다. 그리고 그 여자와 두 아들을 낳습니다. 그때 첫째 아들을 얻자 그 아들의 이름을 요셉이 어떻게 지었냐면 이름을 므낫세라고 지었습니다. 이 므낫세는 히브리어 정확한 발음으로는 메나세라고 하는데 이 뜻이 뭐냐면 단순합니다. 잊어버렸다, 망각했다입니다. 이 잊어버렸다라는 이름을 지으면서 요셉이 뜻했던, 의미했던 바는 그겁니다. 하나님이 내게 내 모든 고난과 내 아버지의 집에 관련한 모든 일을 잊어버리게 하셨다. 요셉은 첫째 아들의 이름을 그렇게 지었습니다. 다 잊었다. 하나님께서 잊게 하셨다. 이 이름은 뭐냐면 요셉의 신앙 고백이자 또한 요셉의 선언이자 또한 요셉의 결단입니다. 므낫세, 다 잊었다. 나중에 형들을 만나면 복수해야지, 이게 아니라 하나님 안에서 요셉은 이미 형제들을 용서한 상태였습니다. 이제 중요한 게 있죠. 어떻게 그럴 수 있냐고요. 요셉아, 너는 어떻게 그럴 수 있었니? 어떻게 이렇게 용서할 수 있었니? 우리는 이 부분에 집중을 해봐야 됩니다. 요셉이 과거를 잊을 수 있었던 이유, 형제들이 용서할 수 있었던 이유를 요셉이 이렇게 고백합니다. 그게 창세기 50장 19절에서 20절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50장 19절에서 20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요셉이 그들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마소서. 내가 하나님을 대신하리이까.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오늘과 같이 많은 백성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시려 하셨나니. 아멘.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이 고백들을 하며 요셉이 계속해서 덧붙이는 말이 있습니다. 요셉이 이 고백 가운데서 계속 들먹이는 이름이 있습니다. 그게 뭐죠? 두려워하지 마소서 다음에 내가 하나님을 대신하리이까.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그렇습니다. 요셉은 계속 그 말 가운데 하나님이 붙습니다. 당신들 다음에 하나님을 얘기하고요, 두려워하지 마소서 다음에 하나님을 얘기합니다. 요셉이 고난의 시간을 겪어오면서 요셉이 바라봤던 것, 다시 감옥에 갇히면서도 놓지 않고 바라봤던 것, 므낫세라는 이름을 지으면서 고백했던 것, 그리고 다시금 아버지의 이름을 팔며 거짓을 고하는 형제들에게 그 형제들을 용서를 선언하며 요셉이 다시 한번 말하는 것, 그 모든 것은 하나님이었습니다. 아무리 요셉이라 해도 자기의 상처난 자리를 보면, 인생을 뒤돌아서 그 끔찍했던 순간과 상황을 묵상을 하면 용서가 되지 않습니다. 그 순간을 잊을 수가 없고 잊혀지지 않습니다. 생각을 해보십시오. 나를 죽이려고 달려들었던 그 형들의 표정, 얼굴 너무나 생생한데 그 형들의 얼굴을 바라보면 어떻게 용서가 되겠습니까? 그런데 요셉은 놀랍게도 특이합니다. 요셉은 형들이 아니라 하나님을 봅니다. 당신들은 하고 나서도 어떻게 그럴 수 있어로 추궁하며 묻는 게 아니라 당신들은 다음에 하나님이 그것을 선으로 바꿨습니다. 하나님으로 시선을 돌립니다. 요셉은 그러합니다. 자신을 죽일 듯 노려봤던 형제들이 아니라 하나님을 봅니다. 성실하게 일을 할 때 주위에서 비웃고 조롱했던 주변 사람들이 아니라 하나님을 봅니다. 자신을 성범죄자로 모함한 주인 마님이 아니라 하나님을 봅니다. 요셉은 그렇게 계속해서 하나님을 보자 해석이 달라집니다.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하나님께서 그것을 선으로 바꾸셨고 하나님께서 오늘과 같이 많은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고생시키셨나 봅니다. 요셉은 자기의 고생이 아니라 이 자리에서 감당하게 된 하나님의 사명을 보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요셉은 상처가 없었던 게 아니라 그 상처를 하나님의 사역을 감당하기 위해 필요했던 과정으로 해석했던 겁니다.
요셉은 모든 시선을 주님께 드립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시선, 하나님의 마음으로 세상을 보고 하나님의 마음으로 자신을 봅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시선으로 자신을 돌아보니 상처받은 동생 요셉이 보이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 붙들림 바 되어 민족을 살리기 위해 먼저 부르심 받고 파송받은 사명자 요셉만 보이는 겁니다. 그러니 요셉은 과거를 기억하지 않습니다. 얽매이지 않습니다. 하나님 안에서 지나간 과거를 므낫세합니다. 상처를 잊고 원망과 분노를 잊고 그 원수 같은 형제에게 용서를 선언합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7년의 풍년과 7년의 흉년, 그 속에서 일반적인 사람들은 어떻게 반응하냐면 일희일비합니다. 7년의 풍년 속에서는 뭐 세상 별거 없네, 봐라, 내 실력이 이 정도야, 내 이렇게 농사를 잘 지어, 교만하게 굴고요. 7년의 흉년 속에선 이러죠. 난 망했어, 세상이 원래 이 모양이야, 세상 그지 같아, 세상에 신이 어디 있어, 이런 식으로 반응을 합니다. 그런데 요셉은 그 7년의 풍년과 7년의 흉년 속에서 일희일비하는 것으로 살지 않습니다. 요셉은 자신에게 주신 하나님의 꿈을 통해 수많은 사람들의 생명을 지키시는 하나님을 봅니다. 그리고 그 속에서 자신의 고난의 가치와 상처의 가치가 무엇이었는지를 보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실 때 예수님의 시선은 어디 있었을까요? 예수님의 시선도 자기에게 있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은 자기 자신이 당하는 상처와 고난에 초점을 맞추지 않습니다. 누군가가 창을 옆구리로 찌르면 너 어떻게 이럴 수 있어? 내가 어떻게 했는데? 예수님이 이렇게 반응하지 않습니다. 제자들이 예수님을 떠나갈 때 베드로, 너마저 그래? 나 혼자 남겨두는 거야. 예수님 이러지 않습니다. 내 상처에 집중하면 주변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용서할 수 없는 나쁜 놈들 뿐입니다. 나만 홀로 버려둘 수 있어? 이런 원망밖에 나오지 않습니다. 그러나 놀랍게도 예수님의 마음, 예수님의 기도, 예수님의 말씀, 예수님의 시선은 우리들에게 있었습니다. 십자가의 고통 속에서도 예수님은 자신의 고난과 고통에 분노하는 게 아니라 우리를 살리는 것에 집중되어 계십니다. 하나님의 마음이, 하나님의 사랑이, 하나님의 시선이 그렇게 사랑으로 우리를 향하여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은 십자가에 달려 계실 때 이렇게 고백하죠. 누가복음 23장 34절입니다. 아버지, 저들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향해 용서를 선포하십니다. 그 고난과 고초 가운데 원망과 분노와 절망과 심판을 선언하시는 게 아니라 예수님은 그 모든 고초를 겪으시며 우리에게 용서를 선언하십니다. 창세기의 마무리가 이곳으로 끝납니다. 요셉의 용서. 이스라엘의 12지파가 이집트 안에서 나라를 이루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순간이 사실 지금의 이 순간이었습니다. 요셉의 용서. 그 용서가 없었다면 이스라엘은 시작도 못합니다. 12지파는 진작에 사라졌을 겁니다. 이 땅에 오실 유다지파를 이어 이 땅에 오실 메시아의 사건도 없었을 겁니다. 이스라엘의 시작이, 하나님 나라의 시작이 용서로서 시작되었습니다. 그리고 생각해 보십시오. 교회의 시작도 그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용서하시지 않으셨다면, 그 거룩하신 하나님이 죄인인 우리들을 용서하지 않으셨다면 우리의 구원도 교회의 시작도 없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의 교회의 시작, 구원의 시작이 십자가의 용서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용서로 시작된 그 놀라운 은혜 베품으로 시작된 교회는, 그 은혜를 받은 우리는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뭐냐면 그 예수님과 같이 그 용서를 우리와 상관없는 것으로 살아서는 안 된다라는 겁니다. 오늘날 현대, 오늘날의 시대는 용서를 우습게 여깁니다. 가증스러운 걸로 여깁니다. 사이다라는 단어를 유행시키며 마땅히 복수를 해야지 시원한 거고 그것이 정의를 실현하는 거인 것처럼 얘기를 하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실제적으로 일어나는 결과는 시원함, 정의의 구현이 아닙니다. 수많은 피해자를 낳을 뿐입니다. 예전에 박찬욱 씨가 영화를 만들었죠. 복수는 나의 것. 거기서 보여주는 현상들이 사회에서도 일어납니다. 복수는 나의 것 어떻게 되냐고요? 영화 너무나 간단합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얽혀있는 가운데 한 문제가 일어나고 그 문제로 인하여 서로 복수할 거리들이 생깁니다. 그리고 그들이 어떻게 하냐면 전부 다 저마다 복수를 완성시킵니다. 그리고 어떻게 되냐고요? 전부 다 같이 다 죽습니다. 오늘날 사회도 그렇죠. 피해를 입으면 갚아줘야 되고, 피해를 안 입고 피해를 주지 않고 피해를 받으면 갚아주는 시대가 되면서 어떻게 됩니까? 모두가 같이 피해자가 되는 일들만 생기고 있습니다.
은혜가 없는 곳 가운데는 하나님의 나라가, 교회가 서지 못합니다. 우리의 공동체도 그렇고 주님의 몸된 교회도 그렇고 사회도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먼저 부르신 이유, 우리에게 은혜 주신 이유, 우리를 구원하신 이유, 하나님 나라를 이루기 위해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 용서가 필요합니다. 용서할 만해서가 아니라 주님이 주신 은혜와 사랑 때문에 용서하기를 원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그렇게 용서를 할 수 있나요? 그 마음을 갖기가 너무 힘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해야 될 것, 우리의 시선이 하나님을 향해 있어야 됩니다. 그 사람 보면 용서할 수 있는 <laughs> 근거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 사람은 용서받을 만한 사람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가족, 심지어 부부 사이에도 그 사람을 바라보면 조금도 용납할 수 없습니다. 내가 옳고 걔가 틀립니다. 맞습니다. 그런데 그렇다 할지라도 용서하라는 게 하나님의 선언입니다. 왜요? 이미 우리가 받은 용서와 은혜가 있다라는 것을 다시 기억하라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시선과 하나님의 마음 가운데 주님이 주신 그 놀라운 구원의 은총과 은혜로 인하여, 또한 하나님이 주시는 성령의 마음으로 인하여 서로를 용납하고 용서하여 주 안에서 하나가 되는 우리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